청정 스포츠의 도시 찜닭과 간고등어의 고향 안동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십육 회 한국실업볼링연맹 회장기 전국 실업볼링대회 여자부 마스터스 경기 이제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전국 실업볼링대회 이번 대회에서는 여자부 열세 개 팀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부 마스터스 경기 꽃 중에 꽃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양 선수
이 결승전 경기에는 전남 곡성군청의 김현미 선수 그리고 서울시설관리공단의 김선정 선수가 올라오게 됐습니다.
올라가 주세요. 여자 마스터즈 최종 결승전에 이어서 결승전 경기 앞서 양 선수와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선정 선수 예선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스물두 살의 나이, 구력은 구 년입니다. 점수 에버리지는 이백삼십 점입니다.
먼저 예선 삼 위로 올라왔던 남성 곡성군청 곡성군청 김현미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국가대표 상비군과 청소년 대표를 지냈습니다. 자, 이희경 감독은 이제 본인이 지도하는 선수 가운데 다른 선수와 함께 복수 혈전을 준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남성부는 강재현 감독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선 일 위로 올라온 서울시설관리공단
그렇습니다. 네.
김선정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지금 이경 감독 입장에서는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데 뭐 여유로워요.
이희경 감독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양 선수 인사하시고
역시 백전노장 감독답게 여유로운데 글쎄요.
네.
속은 조금은 좀 그 이제 되갚아줘야 된다는 이 과정 때문에 조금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 내가 한 번은 패했지만 두 번은 패할 수 없다라는 각오로 네, 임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결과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지. 자, 어느덧 마지막 마스터즈 최종 승부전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네, 이, 삼 위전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김현미 선수도 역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만 이십육 세의 나이고요. 구력은 십오 년. 이, 삼 위전 좋은 경기를 펼치고 돌아왔습니다. 김선정 선수의 첫 번째 투구
자, 네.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자, 사 번 핀이었어요. 네. 스트라이크 아웃을 시켰는데 이 사 번 핀이 관중석을 향해서 아니면은 이경 감독에게 자, 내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라는 꾸벅 인사하는 모습이 지금 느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사 번 핀이었어요.
네.
사 번 핀이 관중석을 향해서 꾸벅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마-, 가장 마지막으로 쓰러졌던 사 번 핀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김현미 선수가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예선전에서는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만 준결승 경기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김현미 선수.
그렇습니다. 자, 좋으네요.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자, 양팀 결승전 경기답게 장군 멍군 주고받으면서 스트라이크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결승전에서 맞붙는 두 선수 나란히 첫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두 선수 체형도 신장도 조금은 차이가 있고 그렇다면 볼링을 하는 스타일에서도 조금은 차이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시면 지금 현재 레인 공략을 하고 있는 것은 양 선수 큰 차이 없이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결국 실업 이 년 차와 실업 사 년 차의 그 과정인데, 아, 이거 더블까지 거침없이 질주하네요. 네,
네, 이렇게 되면 김현미 선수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게 됐고 일단 이십 점, 삼십 점을 확보한 상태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현미 선수는 먼저 더블로 기선제압을 하고, 자, 이제 아, 부천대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시설관리공단에 지난해 입단을 했어요. 지금 실업 이 년 차의 김선정 선수인데 결국 그 캐리어 면에서는 김현, 김현미 선수가 조금 좀 위에 있는 것만 틀림이 없거든요. 이제 그 극복을 잘 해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대단하네요. 대단하네요.
네, 더블입니다.
네. 김선정 선수 캐리어 면에서 우려하는 부분을 일소라도 시키듯이 깔끔하게 지금 더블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입단 연도에 있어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 년의 차이지만 구력에 있어서는 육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김선정 선수 전혀 위축되는 모습 없이 아주 담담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눅드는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연륜이 있고 캐리어가 높은 김현미 선수가 좀 당황한 소지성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 표정의 의미가 어떤 의미일지
자, <laughs> 네.
김선정 선수는 표정의 변화 없이 세 번째 프레임 투구를 준비합니다.
아, 이 텐핀, 네.
아, 네.
사실 이번에도 뭐 첫 번째와 두 번째 프레임처럼, 자, 이경 감독이 안전, 좀 안정을 취하라는 그런 제스처가 나왔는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더블을 치고 난 다음에 선수가 잘 입사가 되는데 텐핀이 꿈쩍을 하시면은 순간적으로 좀 당황하고 멘탈이 꽤 흐트러지게 되어 있어요. 이제 그거를 백전노장의 이경 감독이 그 부분을 선수에게 안정감을 취해준 지시가 방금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터키에는 성공하지 못하면서 삼십 점을 연달아 확보하는 데는 일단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스페어 처리에는 성공했습니다.
역시 김선정 선수 예선 일 위에 랭크된 실력답게 아, 이경 감독이 그 텐핀의 처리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안정감을 지적을 해주고 하는데 아주 안정되게 지금 투구를 하고 있어서요.
그렇습니다. 김현미 선수도 사실 이, 삼 위 결정전에서 보여줬던 모습은 아주 담대하고 표정의 변화도 많지 않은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결승전에서도 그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일단은 더블을 기록하고 있는 김현미.
자, 역시 노련미를 펼치는 김현미 선수입니다.
터키입니다.
자, 김현미 선수는 지금 스톰스의 코드블랙 에스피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패턴과 잘 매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신의 공을 잘 파악하고 그걸 또 십 분 활용하는 것도 선수가 해야 할 몫 중에 하나겠죠.
그렇습니다.
포배가에 도전하는 김현미.
아, 좋아요.
성공합니다.
포배가 네, 거침없이 질주하네요. 자, 사실은 만약에 그 서울시설관리원의 김선정 선수가 터키가 연결이 되었으면 지금 김현미 선수가 오히려 후력이 많고 노련한 면에서 당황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게 텐핀이 잘 들어간데 빠져주질 않으니까 지금 연이어서 포베가까지 김현미 선수가 연결을 시켰단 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전 경기를 치르면서 또 충분히 레인에 대한 내용 그리고 코스 파악에 대한 내용을 상의를 마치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이 지금 결승전에서 아주 잘 작용하고 있는 김현미 선수입니다. 김선정 선수는 사십구 점을 확보한 상황에서 네 번째 프레임 투구.
자, 좋네요. 네, 스트라이크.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좀 뒤지고 한걸음 뒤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초반부이기 때문에 아직 섣불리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가장 모서리에 있는 십 번 핀 하나가 남으면서 세 번째 프레임에서 터키 도전에 실패를 했던 김선정 선수인데요.
네, 김선정 선수도 금년에 대통령기 대회에서 은메달을 획득을 했고 종별선수권 대회 삼 인조, 오 인조 금메달을 아주 그 획득한 기량이 뛰어난 선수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 더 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따라가야 될 과정에서는. 자, 자, 따라가요.
네, 다시 더블입니다.
네.
아, 이 다섯 번째 프레임 투구를 지켜보는 김현미 선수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과감하게 보내줬어요.
네.
네, 이경 감독이 조금 더 아웃사이드에서, 아, 인에서 아웃사이드로 좀 더 보내줘도 백핸드에서 받아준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공격을 해라. 이런 지시가 있었는 모양인데 지금 아주 그 잘 따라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세 번째 프레임에서 김선정 선수가 한번 건너뛰고 더블 더블이 되었고, 지금 김선, 김현미 선수는 첫 프레임부터 지금 연이어 몰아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 이게 카운트 미스가 나왔네요.
아, 네. 김선정 선수가 잠시 쉬어갔다가 다시 더블을 기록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로 김현미 선수에게 그 더블이 어떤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이 특히 마스터즈 경기는 선수 개인과 개인 간의 신경전도 치열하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또 감독들의 지략과 작전도 따르겠지만은, 그렇다면 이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김선정 선수가 세 번째 프레임에서 ten pin 남으면서 스페어치를 했더랬는데 연이어 또 더블을 기록했단 말입니다.
네.
이게 좀 흔들린다는 과정이죠. 자, 잘, 아, 이거 놓치고 마네요.
아, 네. 오픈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이 완벽했던 흐름이 한 번 깨지고 나면 선수 입장에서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제 그 이게 마스터즈 경기에 아주 그 중요한 사안이 되는데요. 자, 김현미 선수, 백전노장의 김현미 선수도 이런 과정이 되니까 살짝 흔들림이 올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쯤은 좀 더 안정감을 취하고 경기를 펼쳐야 돼. 아직까지 뭐 이제 후반부에 들어가니까요.
네.
중반부에. 네.
하지만 아직까지 중반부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네.
네. 곧바로 평정심을 되찾았습니다.
네, 이게 만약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과정인데 역시 실업 사 년 차의 선수답게 지금 그 위기를 잘 타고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김현미 선수는 지금 양쪽 레인과 홀수와 짝수 레인의 볼을 다른 볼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 포배가 잘 진행했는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카운트 미스 오픈이 남았으니까 역시 다음 프레임에서 김현미 선수가 그 볼을 그대로 사용을 할 건지 아니면은 변화를 줄 건지 그것도 한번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김현미 선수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